귀여워.
많이 아쉽다니까.
안 돼요.
누구보다 철저하다는 아파트 관리실 기다립니다. 우리 집 뿌리탄 요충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아파트에서 가입하는 음식 보장을
스타일, 춤, 다양한 게 하나.
안 그래도 이거 괜찮았어. 생각보다 얘가 당연하지. 아, 멋있잖아.
이런 데가 하나.
볼까나? 어디 보자, 짜짜. 아, 난 이런 거 싫어. 많이 좋아하지. 쏘고 이런 건 많이 했는데 아닌 것 같아. 속부터 건강이.
침이 나오는데.
그래서 얼굴이 나아지지가 않아. 본능적으로 알아. 지금부터 이거를
멈추가 멈추가 무슨 노래야?
아, 노래가 좋아. 하나도 맞아. 아,
아, 근데 좋긴. 어, 옆방에 있는 거 아니야? 노래 실력은 충분히 잘하셨네요.
노래 잘하면 죽어요.
안 식네. 여기가 저기 쪼그라드는 음. Oh no.
네, 저 욕조가 작아.
Medium rare입니다. 줬어요.
음, 어, 시뻘개진다.
내가 입었지.
진짜 뜨거워 보여. 건강을 위해서 당신이 호응이 좋으실 것 같은데. 오, 궁금하다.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 학생 창피해. 싫은데? 뭐? 아, 며칠 남았더라. 오늘 마지막인 거야?
안 되지. 네, 고마워요.
우리나라 일 등 왜 받았어야지 말입니까?
우리나라 일 등인가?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 회장님이랑.
누구라 알고 싶은 마음이 계속 죽었어.
예쁜 쌍둥이 딸까지 낳았네. 그 인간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내 사위한테 다 얘기해. 그 쌍둥이 손녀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에도 낱낱이 다 얘기해.
그봐.
다른 사람들은 다.
야, 공간이 여기밖에 없어서. 고소장에 적힌 내용은.
진짜 뜨거워. 간장에 먹으면 관심이 끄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했는데 점점 그 어, 이거는 좀 대도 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복도로 하는 거 맛있겠다. 맛있어. 음, 음, 아, 저 소스를 얼마 안 남았어. 사춘기 같은 게 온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온 것 같아요. 약간 번아웃.
아, 어머니.
아니 뭐 이런 이제 이런 거 그쵸. 그만 보내고 엄마나 조심해. 엄마 조심하세요. 이십 대 때도 조심하라. 이십 대 때도 조심하라. 당연히 이십 대는 십 대 아니지. 아,
음.
엄마는 무릎 좀 하자. 아.
와, 너무 맛있겠다.
얘 더 안 좋아. 그 맞아 맞아 맞아. 얘 더 안 좋아.
뭐래?
형 몸에 붙여도 예. 근데 이게 달팽이 생이상 뭐 그거 가능해? 너 계속 도망가. 이름 붙여요. 몬탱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놨는데 자, 도착. 갔다 올게, 윌슨아.
끓어오르면 이제 바지락이랑 홍합을 넣어야 돼. 나를?
맛있다, 맨 처음이야.
옥수수, 감자 넣고 끓이고 끓어오르면 랍스타, 바지락. 끓어오르는 거 맞죠?
응, 끓어올랐어.
오. 랍스타 한번 뒤집어서 집게도 익혀야 돼. 거리 많았나?
미쳤.
괜찮아.
여기다가.
어.
안 뜨거워?
응. 살 여기 있고, 이거 버리고,
먹어봐. 응. 찝찝하면.
응. 이거
왜? 음! 맛있다.
얘가 메인. 음.
맛있지? 약간 마라 그런 느낌이네.
맞네.
응.
이거 집게거든.
응.
아.
아.
탱탱한 홍합이 있다.
이게 랍스터랑 같이.
난 소시지.
음. 같이 먹어봐봐. 홍합. 홍합도 진짜 커.
음! 덜어주는 거야?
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음.
자, 이제 먹으면 없죠.
음.
말도 안 되게. 왜 옷에 이렇게 신경 쓰시는 거죠?
아니, 연말 시상식이니까 제가.
어. 잘 지내셨죠?
예,
오랜만에 인사를 하네요, 또. 어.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고요.
아, 깔끔해져.
아, 있네, 있네. 어. 근데 윌슨은 왜 이렇게 배를 까고 있는
저 밥도 원래 간해야. 근데 이제 저게 그 먹어야 그 나는 얘기 안 해. 생각이 정리 안 된 상태로 나가버려요. 오. 이건 뭐 정. 아쉽지만은 원래 영원히 신경 쓰여서.
나와의 인연을 늘 기억해준 이에 의해 은퇴를 주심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농구선수 경호입니다. 아, 어제 아버지랑 반주 좀 하잖아요. 네? 인싸 패션.
말이죠?
우리 집 불이 다른 집으로 옮겨 붙었을 경우 모두 배상. 아파트에서 가입하는 단체 보험만으로는 보상 금액이 적을 수도 있고 삼성화재 행복한 안심 운전자 보장 상해 보장도 된다는 설명.
보장도 된다고요?
하이브리드가 딱이네요. 하이브리드. 날이 좋으면 등반을 계획하는 엄마.